왼쪽 판 이제 무빙이 세이죠 이제.
느낌인 거죠, 느낌.
세이죠 무빙.
손목 안에도 찹니다, 자꾸 그러면. 손오공처럼 하나씩 벗, 벗은
Let's go.
<laughs>
<laughs>
여러분들 드래곤볼 봤나요? 드래곤볼 보신 분?
지금 정정.
어, 정정이라 할게요.
리타 브레켄? 브레켄 잡은. 어 잠시.
Why? 이, 이, 이 자식들이.
일어나.
갑시다. 뚱스 구하러.
네, 막다른 길.
미간에 한 발 꽂아줬어요.
와, 이거 자세 멋있는데?
왜요? 그냥 평범하게 누웠는데, 내 눈에.
이거 스크린샷 어떻게 한다 했죠?
Shift, 윈도우 키 Shift S.
윈도우
이 사진 썸네일로 쓸 수 있도록 노력해보겠습니다.
<laughs> 칼카게 넣어 보내야 되나?
고급 기술. 어, 무기 스위칭 짱 빠르죠? 앞으로 병정 이렇게 잡아있다. 어! 올무벼룩! 아, 렉이 왜 이렇게 심하지?
그니까요. 게임이 하면 할수록 더 심해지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람지 샤워나 하고 왔어요? 오오오!
<laughs>
람지 샤워 안 했죠? 내 머리 말려줄게.
아. <laughs> 먼지털이, 먼지털이. <laughs> 아, 막사탕이다.
그럼 메인이 어딜까요? <laughs> 메인이 왜 없지?
<laughs> 가면
아래다. 어?
우와.
아래 짱 많은 것 같은데요?
알아? 그래서 더 렉이 걸리나?
그리고 거미도 많이 나왔을 것 같아. 어, 근데 이런 아래가 아닌데? 이쪽 아래가 아닌데? 위인가 그럼 저기?
헤헤이.
이 장군 살아있겠지?
정정소리. 저쪽이. 오, 로비.
러비.
로비에 바로 이 층.
어, 쏜다, 쏜다, 쏜다.
아, 아! 한테 맞음. <laughs>
아, 너는 이거 계란이나 먹어 자식아. 싫으면 이거 먹어.
안 먹었고.
갑시다. 여기였나? 여기다. 얘 오다가 말아?
냐냐.
아, 너 그냥 총 먹어라. 아니, 오다가 멈 스탑 무빙을 해?
<laughs>
한 발 남았지 이거.
어. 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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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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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람지 뭔 일이야? 람지 내가 쏠게 저거.
가면한테 입국컷 당할 뻔.
뭐야, 뭐야. 또 있어, 또 있어, 또 있어.
나이스.
아, 자동 발사. 쉣. 한 발에 죽겠지? 열릴라고 하는데요?
음흠. 뭐냐, 넌. <laughs> 나오자마자 입구 컷.
<laughs> 이제 고민 안 해. 다 죽일게요 그냥. 우리 자정까지 가야 돼.
견뎌. 병정 진짜 많다.
뭐야? 장군? 장군님이에요? 아야, 아야, 장군님! 야, 내가, 내가 잡아줄 테니까 쏘지 마! 내가 잡아줄 테니까 쏘지 마! 내가 잡아줄 테니까 쏘지 마!
나 총알이 없어.
총알 주워요. 바닥에 널린 게 총알이야. 람지 살아있죠? 람 사장님. 람지 죽었나? 아이고, 뭐 맞고 죽었지? 빨리 잡아야 돼. 어, 안 되겠다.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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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총알 있으면 총 쏴도 돼요? 쏴도 된다니까. 앞장서지.
됐다.
많이 버텼는데 얼마나 지난지 모르겠다, 시간이. 또 나왔다. 가면 사주 경계 되게 잘해야 돼요. 어디서 브레킹 튀어나올지 모름. 어? 어? 뭐 어떡하라고? 람지 좀 빌릴게. 제발 한 발에 두노. 나이스. 람지 삽 좀 빌릴게. 아, 이거 병병 나와. 미치겠다, 미치겠다. 아, 브레이킹 있어, 앞에. 총알, 총알, 총알. 아, 총알 안 좋아져. 몇 발짜리지, 이거? 어디 있어? 일단 쏴봐? 어, 없다. 총알 없다. 어, 굴러갔구나. 어이?
왜 죽지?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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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여기.
왼쪽, 아래.
와.
일 층 오른쪽 앞에 문 있어요? 일 층 오른쪽 앞에? 어, 저기 있다. 여기 메인이에요.
끝에. 오케이.
Good.
범이 나왔다.
맞네?
에그.
조심해. 누구 걸렸어.
형. 두 마리인데, 여기?
오지 마요. 안에 두 마리 있어요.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내가
어, good. 몇 마리 더?
지금 오니까 여기 한 마리 더 있어. 아.
오지 마요.
할게. Good. 신발 나와요.
똥빵이는 또 못했지. 뭐야, 나 인벤토리 다 어디 갔어? 아, 이 장군님이 장전해가지고 다 사라졌어.
저도 인벤토리가 보이지 않는 버그가 걸렸어.
장군님, 작전 그, 장전 그만해요, 장전.
까닥, 까닥.
빵.
삽이 인벤토리에서 보이지 않아.
그거 버렸다 줘야 돼요. 장군님 자꾸 장전해서 그럼.
아하. 어. 어디가 길이지?
어? 람지님?
아?
어, 죽은 거 아니죠? 어, 뒤에 따라오다가 죽었을까봐.
응. 아. 오, 아. 와, 병정이 병정 잡음.
네, 꽁병정, 꽁병정. 막힌 길.
오케이.
오른쪽 거미. 아마 꼈을 듯? 그 자리? 올라가 볼게요. 흉수의 유산인가? 실패. 어? 아, 진짜.
오.
이런 말도 안 되는 일이 진짜 나한테만 일어난다고. 거미가 샷건 맞고 살았음.
<laughs>
아래 가면 있는디?
후문이네?
네.
이런.
어디지? 소리가, 어, 저기다.
응.
어, 얘네 왜 이렇게 왔다 갔다 해? 이거 제가 볼 땐 버그거든요?
아,
왔다 갔다 하는 거?
아,
내가 여태까지
아, 렉 걸려.
병정을 얼마나 많이 잡아봤는데 이럴 리가 없는데.
렉 걸려. 렉캔이다.
달려오는 거 아님?
오, 나이스.
저희 집을 한번 돌아갈까요? 정문에 많을 듯 몬스터.
음.
어디로 왔었지 우리가?
오, 오.
거긴가요?
저희 어디서 왔어요?
모르겠어요.
어디 왔나요?
거긴 아닌데. 거기 아님. 거기 아님.
프레임 사십. 어, 저기, 저기 브레켄.
일단 그쪽은 막다른 길임.
그니까. 어, 뭐야?
어!
어?
이쪽이란 소리.
와, 완벽한 은신이었다.
여기는 후문인데? <gasps> 어!
람지!
놀러 와봐.
복수? 복수? 빵.
음. 아, 여기구나.
어, 여기다.
집 갔네. 어?
어, 어!
<laughs>
<laughs>
아, 아쉽다. 여러분. 다음에는 자정까지 꼭 버텨보죠.